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하우스 옆에 빈 공간이 조금 있어서 동이호박을 심었습니다. 이 동이호박은 말 그대로 옛날 토종인데 호박이 약간 이제 길게 좀 열리고 그랬는데 조금 이제 좀 동그스름하게 열리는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특징이 이제 특성을 말씀드리면 이제 첫째 잎이 굉장히 부드러워 가지고 이제 잎을 뜯어서 줄기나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호박이 이제 안 따고 늙으면 이렇게 이제 호박이 크게 늙어서 이제 겨울에 즙을 내시거나 국을 끓여 드셔도 좋고, 이제 그 다음에 또 애호박 때는 호박이 굉장히 예쁘고 그래서 따서 쪄서 무치면은 호박이 차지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호박, 동이호박 특성은 이제 세 가지를 이제 장점이 있는데, 지금 말씀드린 이파리가 부드럽고 호박이 늙어서 이렇게 달짝지근해서 국 끓이 드시고 즙을 내 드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애호박을 봄부터 계속 따 드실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병충해도 강해서 봄에 심으면은 풀만 옆에 이렇게 많지 않고 그러면 계속 설이 올 때까지 열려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뚝방이나 넓은 공간이 있으면 몇 포기만 심으시면 1년 내내 애호박 따 드시고, 그 다음에 이파리도 따 드시고, 또 이파리만 따서 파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하시고 이제 호박은 이제 애호박 따다 못 드시는 거는 늙어서 이렇게 또 이제 늙은 호박을 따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호박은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, 단지 이제 그 호박에 벌레가 생기니까 이제 그 벌레를 잡기 위해서는 물론 신경을 써야 되지만 뭐 잎이나 뭐 애호박 따먹는 건 큰 문제가 없고, 혹시 이제 늙은 거는 이제 호박 속에 이제 벌레가 들어 있으니까 그 과실 혹파리 그 이제 벌레가 이제 있으니까 그거를 주의하시려면 이제 호박 꽃 폈을 때 양파망을 세워주든지 아니면 땅속에다 살충제를 한 주먹 넣고 이렇게 심고 그러면 덜하고, 이제 꽃 피기 전에 이제 약을 좀 두어 번 주시면 좋고, 또 늙은 것만 늙히시려면 미리 6월 말 안으로다가 이제 늙히시면은 그 늙은 호박은 이제 벌레가 이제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6월 이후로 열린 것이 더 이제 그 벌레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하여튼 오늘 제가 여기 이제 지금 일부만 몇 개 따서 모아놓고 영상을 찍는데, 이제 이렇게 늙은 것도 있고 지금 안 늙은 것도 있고 파란 것도 막 있는데, 일단은 요거는 이제 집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 조금 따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부터라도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니까, 현장 판매하니까 오셔서 몇 포기만 심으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시고 1년 내내 세 가지 특성을 잘 살리시면 아주 좋다는 말씀 드리면서, 뭐 특별하게 뭐 거름은 없고 호박 심으실 때 탭이나 한 푸대 쏟고 석회나 좀 한 두어 삽 넣고 붕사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 가지고 거기다 한 대포기만 드문드문 심어 놓으면 1년 내내 넝쿨도 잘 벗고, 이제 중간에 너무 거름기가 좀 없고 이제 줄기가 좀 가는 것 같으면 줄기가 좀 가늘고 노랗고 그러면은 복합 비료를 좀 옆에다 파고 넣어 주시던지, 아니면 비울 때 조금 놔주셔도 되고, 아니면 퇴비를 조금 더 옆에다 쏟아 주시면 아주 넝쿨도 실하게 끝까지 잘 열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